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보물 떠나는 성경 탐험대.
Yo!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 위에 내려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 위에 내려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셨네. 그분은 섬김의 종으로 죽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나에게 너에게 우릴 위해 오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셨네. 그분은 섬김의 종으로 죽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나에게 너에게 우릴 위해 오셨어요.
우릴 위해 오셨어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시간 예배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성령님, 우리 마음 중심에 오셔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 동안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친구들을 미워하고 다투고 질투했던 것, 부모님께 불순종했던 것, 무엇보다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것을 고백하니 용서하여 주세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소외되어 있는 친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상한 마음이 있는 친구들, 위로가 필요한 친구들에게 성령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강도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축복의 통로로 세워주세요. 헌금을 위해 기도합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이 물질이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사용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얘들아, 같이 가.
어?
우와, 왕의 생일이네.
써나, 선물 준비했어?
응, 너는?
나는 초콜릿. 나는 편지를 썼지.
<laughs> 왕이 좋아하시겠지?
어서 가자, 늦겠어. <laughs> 유후!
같이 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왕, 생일 축하합니다.
하하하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하하하하. 모두 고맙습니다.
축하해요.
어? 벌써 시작했네?
왕이시여, 저의 선물입니다. 오, 고맙구나. 하하하, 멋지지? 짱이십니다. 어호호호호.
허허허, 빛의 성의 왕에게 이런 하찮은 것을? 왕이시여, 저의 선물입니다.
아니, 저건?
번쩍번쩍하네. 멋지다.
허허허, 왕에게 이 정도는 해야지.
오, 프린스, 고맙구나.
허허허, 한번 달려보시죠.
나는 차가 필요 없는데.
어? 그런가요? 그래도 한번 타보시죠.
그럴까? 어? 얘들아, 왔구나.
네.
어? 혹시 그거 내 선물이니?
네, 제 선물이에요. 야!
뭐야 이거?
초콜릿? 우와, 맛있겠는데. 고맙다. 하하하하.
어허허, 그렇군요.
그거 진짜로 맛있어요.
하하하, 정말 고맙구나.
왕이시여, 저는 편지를 준비했어요.
오, 그래? 쭈니가 읽어주겠니?
왕이시여, 저를 이곳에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왕과 함께 영원히 함께할 거예요. 사랑해요.
하하하, 정말 기쁘구나. 이 편지 꼭 간직할게.
왕이시여, 선물이에요. <laughs> 별로죠? 그냥 생각나서 그려봤어요.
그림이구나. 아이들이란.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써나, 정말 고맙구나. 너의 마음이 느껴지는구나. 다른 어떤 선물보다 정말 기쁘구나.
에? 저 자동차보다? 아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왕이시여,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아이고, 하하하하, 고맙다. 하하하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귀하고 복된 어린이 주일을 축하해요. 오늘부터 우리는 2주 동안 새로운 주제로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나눌 건데요. 그 주제는 바로 가정이에요. 가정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하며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어린이에 대한 것인데요. 오늘 써니의 이야기를 재밌게 보았나요? 써니와 친구들도 왕의 생일에 초대되었죠. 하지만 어른들처럼 멋진 선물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너무나 초라한 선물 때문에 왕께 나아가는 데에 쭈뼛거렸죠. 그런데 왕은 어떻게 생각했나요? 어른들의 화려하고 멋진 선물을 기뻐했나요? 아니면 왕을 사랑하는 아이들의 마음을 기뻐했나요? 맞아요. 왕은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을 더 소중히 여겨주셨어요. 하지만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어린이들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세상이지만 여전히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어린이보다는 주님을 위해 뭔가 큰 일을 할 수 있는 어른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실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어렸을 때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른이 되길 바라며 하나님 튼튼하고 씩씩하게 자라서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어른이 되어보고 나니 하나님께서 그때 어린 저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지금도 여전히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성경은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어떻게 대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축복은 언제나 자녀에 대한 언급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녀를 낳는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신 큰 복 중에 하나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당시 고대 유대 사회에서 어린이들은 그리 중요한 존재가 아니었어요. 아이들은 종종 대수롭지 않게 여겨지거나 천대를 받았으며 여러 가지 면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였어요. 숫자를 셀 때 여인들과 함께 숫자에 들어가지 않는 존재였고 율법의 영역에도 들지 않는 존재들이었어요. 이와 같이 당시의 어린이들은 하나님께서 본래 뜻하신 바와 달리 비천한 존재 그 자체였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 어린이들이 예수님의 축복을 바라며 나아오고 있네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린이를 어떻게 대해주셨을까요? 함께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성경에는 정확히 사람들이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이를 데려오매 라고 말해요. 부모님의 손에 끌려온 아이든 스스로 몰려온 아이들이든 수많은 아이와 부모들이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소원하며 나와왔어요. 예수님의 축복 기도를 바라며 나온 것이었죠. 그런데 다른 어른들과는 달리 어린이들은 혈루병 걸린 여인이나 눈먼 바디매오처럼 예수님께 가는 것에 제지를 당했어요. 예수님의 호위병을 자처하던 제자들이 큰 소리로 아이들을 꾸짖었어요. 아마 이렇게 혼을 냈겠죠? 아후, 시끄러워. 이봐, 애들은 가란 말이야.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아이들까지 오다니. 물론 제자들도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피곤하실 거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죠. 아니면 아이들까지 와서 예수님을 귀찮게 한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이러한 제자들의 꾸짖음에 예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던 아이들은 민망함에 고개를 숙여야만 했을 거예요. 아, 예수님도 아이들을 귀찮아 하시나 봐. 예수님의 축복과 사랑을 기대하고 왔던 많은 이들의 얼굴이 붉게 물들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그렇지. 예수님처럼 유명하고 중요한 분이 우리를 만나주실 리가 없어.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은 이런 자의 것이니라. 그러더니 그 앞에 있던 아이들을 한 명 한 명 안아주시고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천국, 즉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린이가 나에게 오는 것을 결코 막지 말거라. 나는 어린이들을 사랑하고 기뻐한단다. 천국은 아이들처럼 순수하고 깨끗하며 겸손한 사람들의 것이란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어린이 친구들을 팔을 쫙 벌려 안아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어떤 식당이나 카페에는 No Kids Zone이 있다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시끄러운 아이들은 데려오지 마세요. 이런 뜻이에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Yes Kids Zone, 그 키즈 존을 넘어 어린아이들을 환영한다고 플랜카드를 붙여놓고 기뻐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여 다른 모든 일을 제쳐두시고서라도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축복해 주신답니다. 저는 예수님께 쓰임받고 사랑받고 싶어서 항상 어른이 되고 싶었지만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 예수님은 어린 시절에 저를 사랑해 주셨어요. 사춘기를 보내며 힘들어하던 저를 사랑해 주셨고 제가 아파할 때, 도와달라고 소리칠 때, 엎드려 기도하던 모든 순간에 저와 함께 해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이 제 마음에 오셔서 저를 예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신 때도 어른이 된 후가 아니라 아직 어릴 때 계산 없이 온몸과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그때 바로 어린 시절이었어요. 사랑하는 새꿈유년부 친구들, 어린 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 친구들, 지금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흠뻑 받고 누려야 할 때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래요. 예수님은 어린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그 사랑을 온전히 누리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Yo! 마가복음 10장 14절 말씀. 마가복음 10장 14절 한 번 더. 마가복음 10장 14절 말씀. 마가복음 10장 14절. Let's go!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쉽게 볼까요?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Let's go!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다 외웠다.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